이거 설아님이야, 설아님이야. 설아님이라니까?
확실해요?
확실해, 확실해. 어?
어?
뭐야?
테네시.
좋은데? 이거 보안관 아니야?
어?
테네시님이?
잠깐만.
보안관 아니에요?
상훈이 너지?
예?
보안관.
상훈, 상훈이 너지? 너네.
What the fuck?
너지? 어, 나...
Fuck you.
어? 또야? 수상한데?
왜, 왜, 왜? 빗자루질하고 쿠션까지 팡팡팡 한 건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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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수상한데?
왜, 왜?
그님 뭐예요? 어. 갑자기 쫓아. 죽어, 죽어, 죽어.
너지?
스페이스 스페이스 했다.
너지?
스페이스 했다.
어?
스페이스 했다.
어, 나, 나, 나 칼 들고 있는데, 나 칼 들고 있는데, 나 해, 나 진짜 해, 나 진짜 해.
싱크님, 싱크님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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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싱크님 제가 재밌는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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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어, 뭐야. 나 한 명 알아버렸어.
이거 시체 연못이었고 아. 상호님 위로 올라가는 거 같거든요.
여보세요? 나 알아버렸어. 신일님 뭔지 알아버렸어.
뭔데?
신일님 펠리컨이야. 나 먹으려고 했어, 방금 전에. 당신 펠리컨이지? 솔직히 말해. 왜 따라온 거야?
아까 또 누구 올라가는 거 봤는데.
놀리는 게 재밌어.
어, 무슨 소리야? 당신 나 먹으려고 했잖아, 방금 전에.
아니, 이거 연못 쪽에서 죽었대요, 연못.
아, 이거 알아주세요.
케어가 뭐예요?
연못 쪽에서 죽어요.
네, 저 연못 미션하고.
아, 그래?
어, 상호님 맞아요.
아.
미션하고 올라온 거면 시간 딱 맞으면 상호님이에요.
신일 무조건 펠리컨이야.
죽여, 죽여.
싱크님, 싱크님 또 추리하시네.
죽여, 죽여.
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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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뭐야?
와.
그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투명오리 있나? 투명오리?
투명오리? 투명오리?
있을 수도.
투명오리 있어요? 들어가 있나요?
엄마 깜짝이야.
어?
뭐야?
내 생각에 잘못 쏜 것 같아.
뭐야?
아, 펠리컨이라서 죽였나 보다.
아니야, 아닌데? 아닌데?
아니야, 신일이 펠리컨이야. 무조건 펠리컨이야. 어? 시체 발견, 시체 발견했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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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씨, 나 꺼져 있었네. 아니, 이거 나, 내가, 내가 눌렀어.
나 어디서 발견했어요?
이거 서재.
서재요?
어, 서재. 내가 그 아까 전에 감자님 만났잖아. 감자님 나랑 복도에서 반대로 왔잖아.
신시, 이거 아니야?
그래서 올라가니까 저기 시체가 있더라고.
어.
사신님 같은데요.
이거 사신님 같은데요?
사신님, 사신.
아니, 사신님 직업 몰라요?
마지막에. 어떻게 알아요?
어.
범인은 너다, 이 새끼야.
언제 말했어요? 언제 말했냐고.
범인이었네. 아, 여기 잠깐만. 어? 서재에서 아까 여기 다돌이님 지나갔거든요. 여기 밑으로. 어디가? 와! 깜짝아.
테네시님 직업 뭔지 알아요?
나요?
네.
뭐가요?
테네시님 직업 뭔지 알아요?
난 모르지.
싱크님이야? 싱크님 가?
무슨 소리야? 나 같이 만났는데 서재에서 우리 다 같이 다녔는데 갑자기 여기 뭐냐 복도에서 네 명이서 갑자기 해산을 하길래.
아니 싱크님 직업 직업 뭔데요 그러면?
나? 어, 나, 나, 나 클릭해버렸다. 어떡하냐?
그대로 그거는 직업을 그냥 말하면 되는데 허둥지둥 직업이 뭐 있는지 찾아보려다가 지금도 지금 말 안 직업 말 안 하는 게 좀 이상하겠네.
아니 아니 이거 엔지니어야 나 근데 진짜 엔지니어야.
엔지니어 안 돼?
제가 엔지니어.
그래요? 성현님 엔지니어라고? 그럼 뒤져 이 새끼야. <laughs> 그럼 뒤져 이 새끼야.
아, 펠리컨인 거.
싱크님 거의 맞았어.
근데 그 싱크님 발음 잘하셔야 돼요.
발음 잘해야 된다고?
닭도리님이라 해야 돼요. 자꾸 자, 닭도리님, 닭도리님.
닭도리, 닭도리, 닭도리 맞잖아.
닭도리, 닭도리.
닭도리.
닭도리탕 드시고.
아, 우리 언니 이름 가지고 놀리지 마요, 싱크님.
아니.
닭도리라고 하는 게 어딨어요.
닭도리가 닭도리지. 다 죽여버려야 되겠다.
싱크 형이 다 죽여버리겠다라고 하는데요?
다 죽여버려야겠다.
와 진짜 나빴다. 와, 아 진짜 진짜 진짜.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아, 또 나야? 뭘 해오지도 못하네. 씨바커. 나한테만 그러냐? 죽으셨네? 어, 뭐야? 나 살아난 거야? 여보세요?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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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한, 한마디만 할게. 사신님이 나 먹었거든? 근데 사신님, 나, 사신님 누구 죽였단 말이야?
누가 죽였어? 사신님?
근데 씨발 그거 누구냐?
일단 확인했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건데? 너냐? 설아, 설아님 찾아야 돼. 에?
어디 있다 이제 왔어요?
나 여기 있었어. 이거 설아님이야, 설아님이야. 설아님이라니까?
확실해요?
확실해, 확실해. 어? 뭐야?
뭔데? 이거 어? 보안관 아니야? 테네시님이?
잠깐만.
보안관 아니에요?
상훈이 너지?
예?
보안관.
상훈, 상훈이 너지? 너네.
What the fuck?
너지? 어, 나, 어 뭐야, 나 왜 죽어?
Fuck you.
어, 방금 여기 감자 김상원. 어, 뭐야?
뭐야 이 사람?
뭐야?
뭐야?
내가 살려냈어.
친 나이스. 좋은데? 신크님 지금 뭐야? 보안.
나 보안관이지. 내가 살려냈다?
일단 이거 제가 보안관인데 헤네시님 썰었습니다. 근데 경크 뜸.
내가 보안관이야. 무슨 소리야? 내가 보안, 그 뭐냐, 신현이 먹혀가지고 내가 테니스님 죽인 건데.
아니, 커버 쳐주는 거잖아요, 신크님.
에? 무슨 소리야?
커버 쳐주는 거잖아요.
어?
신크님 총 쏠까봐 커버 쳐주는 건데 왜 몰라요?
아, 나, 나, 아니야.
바보, 바보야!
아유, 아유, 바보야.
아유, 바보, 바보.
아유, 아유, 바보.
아니, 그게 아니라,
아유, 바보.
으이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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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청이.
나 보안관 아니야. 그래. 뭔데? 어쩔 건데? 팍씨.
그래, 자경단이래, 자경단.
어쩌라고 팍씨.
일단 펠리컨이라는 소리죠, 테네시님.
어, 테니스님 펠리컨이야.
그러니까 먹은 걸 보고 썬 거 맞죠?
그러니까 캐버리.
어.
빨리 건데, 빨리 건데, 빨리 건데. 이 암살자가 신크님 죽인다. 빨리 건데, 빨리 건데. 늦게 제일, 제일 늦게 건. <laughs>
아,
어, 아, 야, 나 미안, 미안.
이거 상훈, 성현, 사신 중에 있다.
<laughs>
바보 진짜.
저 하나.
성현 개웃기네. 성현이 바로 자백해버렸네? <laughs>
난 진짜 바본가 봐.